그거 저 고양이 뭐야? 뚜두뚜두뚜뚜뚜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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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
아하 어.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그리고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를 드립니다. 아, 알아보는 사람이 있을 것인가? 바로 맹빠 찐맨입니까? 혹시 진짜 멘파 유튜브? 오 대박, 나 멘파 유튜브랑 게임하는 중이야. 얘들아, 멘파 유튜브 멘파 유튜브 멘파 유튜브 몰라? 알지 알지, 멘파 유튜브 알지. 어머, 멘파 유튜브 멘파 유튜브래. 동네방네 소문나고 이래. 아니 바로 여기 밑에 내리자고? 마이크가 안 되는 분들입니다. 나를 모르는 게 아니라 마이크가 안 되는 분들이야. 조졌다. Hello. 아, 중국인이네. 그럼 그렇지, 나를 모를 리가 없지. 你好.
Oh, hey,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Oh, nice to meet you too.
어, 어, nice to meet you too. 봐봐요. 한국인은 나를 모를 리가 없단께. 가야 되는데.
Hey, where from, man?
멘파 유튜브, you know? South Korea.
I'm huh?
멘파, 멘파.
Oh, Korea.
Yeah. Where are you from?
I'm from China, you know?
아, China. 你好. 我爱你 따고.
<laughs> Yes, I love you too.
오케이, thank you. China. 중국인들하고 저 케미 또 잘 맞거든요. 제가 저 중국 중국 사람들하고 시즌 쓰리인가 그때부터 듀오를 했으니까 시즌 쓰리 때 중국인들 랜스쿼드 랜듀오 해가지고 치킨 오지게 먹이고 그랬어요. 아들하고 친합니다.
Hey, buddy.
아하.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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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hello is uh, 안녕하세요, right?
빨렛? 어, 안녕하세요. 你好.
Oh, yes.
어, 예. 안녕하세요. 你好.我爱你. 사랑해요. 멘파 유튜브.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laughs>
멘파 유튜브.
어, 맨, 멘파 YouTube, YouTube, YouTube.
예. 멘파 유튜브.
Is your name?
예, 유튜브 creator. You know? You 그
I I know you. I I I know you to be, but I don't know you.
그거 저 고양이 뭐야? 뚜두뚜두뚜뚜뚜 뚜두 명명명명명. 아, you know?
어, <laughs>
따이따이따이따이따이따이 따이따이따이따이따이따이.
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
아하, 어, 명명명 我们찍지. 그 it's me. 멘파도 뭐 명명명.
I I see I see I see. Three three five three three five.
어, thirty-five, thirty-five. Yeah, yeah, I know. I see, I see. 동방불패도 한번 가자고. 지금 긴장감 넘치는 지금 전쟁 중에 동방불패 부르면 team kill 당합니다. You, you, you know 그 저 청허양생시 허이헐런윙지. You know?
I mean I mean, 快快快。
오케이.
아, 이거 막 조용히 하라 그러잖아요.
The tree, the tree, uh, three five zero，三五零收好。
오케이. 어. 어, 아, 구상이 없어. 양각이네. 오케이.
I got one, I got.
아, one down. 아, 도대체 몇 명이에요? 나가. 됐어, 오케이.
I I I enemy is two.
아!
Oh my god.
Oh my god. 어. 아, 까비.
Okay, buddy. Good game. See you.
오케이, see you. 안녕하세요. 내가 가방 안 먹었나요? 가방을 안 먹고 왔다고? 여기 건너가다가 죽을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 가는 길 목이라도 좀 축이도록 하겠습니다. 갈 때 가더라도 풀도핑 정도는 괜찮잖아. 간다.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나 자기장 나쁘지 않아. 고지대 먹으면 좋거든요. 먹고 먹을 때 엄폐할 수 있는 걸로 좀 돌아서 가겠습니다. 튀어나오더라도 좀 대비할 수 있게끔. 자기장! 자기장 나쁘지 않습니다. 너무 좋고요. 자기장 나쁘지 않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만 지키면 되겠어요. 그리고 지킬 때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 옆들어 있지 마세요. 피곤하다고 누워있는 사람들 되게 많어. 그것보다는 앉아가지고 부지런하게 움직이면서 올라오기 전에 위치를 파악해두세요. 그래야지 양각 쓰리각에서도 대비할 수 있고 순간적으로 뭔가 이렇게 덮쳐오는 애들을 막아낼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위험한 곳이 어디겠습니까? 알면은 당신도 고인물. 요 아래일까요? 위일까요? 여기서 가장 위험한 거는 떼떼떼떼떼떼떼 저쪽 여기 밑에는 내가 보고 있잖아. 그리고 총을 쏜다 하더라도 나를 한 번에 죽일 순 없어. 하지만 따다다다다 여기 한 오십 미터 앞이죠. 저기는 나의 이제 킬각이 나온다고. 킬각이 나와서 저기를 경계를 많이 해야 돼요. 이게 삼백육십 도를 돌려, 돌려다 보면서 어디가 위험하고 어디가 이렇게 조금 경계를 많이 해야 될지 이 고인물들은 대충 이렇게 느낌이 와요. 감이 딱 있어. 요 지형에서 이쪽 방향이 조금 위기다, 이쪽 방향이 조금 위험하다. 따다닥 했을 때 거의 비슷하게 그쪽 방향이 위험하다 그렇게 생각을 해. 아주 좋아요. 열여섯 명, 열여섯 명 남았죠. 한 명만 더 죽으면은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반 번호가 되는 겁니다. 십오 번. 오케이. 열다섯 명 좋고. 어, 자기장. Very good. 집에 애가 있죠. 좋습니다. 살짝 위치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아, 여기 올라온다고? 네, 주인 있다, 이 자리. 아, 쟤 뭐 하는 애요? 아, 몇 개 없는 수류탄 이거. 잡혔겠지? 뒤에 있는 애가 잡았겠죠? 자, 도핑 다 하고요. 돌아오는 거 닦고. 지금 나한테서 가장 아쉬운 건 투척 무기 개수가 부족하다는 거. 투척 무기가 너무 없어. 저기 애 있거든? 어? 아, 경기 같은 거. 저기 하나, 저기 하나. 저 죽었나? 저 안 죽었잖아. 일단 여기 연막 까져 있는 것도 한번 경계하고, 집에 하나 하고 저기 일 평집에 저 있네. 와, 쟤 뭐야. 어, 있네, 있네. 저렇게 있지? 어, 유리하죠? 수류탄을 지금 써버릴까요? 데미지 들어갔을 거거든.
아자, 안전지대 아니다. 나이스. 멘파 유튜버 완벽했다.